안녕하십니까. 오늘 함께 나눌 얘기는 혈관 건강입니다. 이키가이는 일본인들이 삶의 보람과 행복을 찾는 방법을 말합니다. 일본인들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평생 직업을 선택하는데 중요한 지표로 쓰이고 있습니다. 이키가이는 내가 좋아하는 일, 내가 잘하는 일, 돈이 되는 일, 그리고 세상이 필요로 하는 일의 교집합을 선택하라고 합니다. 나의 평생 직업 하이리빙은 이 네 가지 항목에 부합하는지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일인가? 나는 소비를 즐깁니다. 그리고 나는 영감이 넘쳐 흐르는 미팅을 좋아합니다. 나는 책을 읽고 미디어 좋아합니다. 두 번째로, 내가 잘하는 일인가? 나는 소비를 잘합니다. 경험을 나누는 것을 잘합니다. 배운 걸 가르치는 것을 잘합니다. 세 번째, 돈이 되는 일인가? 내가 좋아하고 잘하는 일을 잘하다 보면 돈은 점점 더 많이 법니다. 아마추어에서 프로로 성장하면서 돈이 되는 사업입니다. 네 번째, 세상이 필요로 하는 일인가? 다른 사람들이 건강해지고 재정적으로 자립할 수 있도록 돕는 일로 돈을 법니다. 내가 다듬어지고 내가 성숙해지는 일로 돈을 버는 최고의 비즈니스가 하이리빙 사업입니다. 이키가이에서 말하는 삶의 보람과 행복을 찾는 직업이라 할 수 있습니다. 100세 시대를 준비하면서 필수품은 건강입니다. 요양병원에서 노후를 보낼 것인가, 아니면 휴양지에서 노후를 즐길 것인가, 바로 혈관 건강에 달려 있습니다. 혈관 건강은 노후의 삶의 질을 좌우합니다. 주요 사망 원인을 분석해보면 1위가 암이죠. 그리고 2순위와 4순위가 혈관 질환입니다. 심혈관 질환은 전 세계적으로는 사망 원인 1위일 정도로 치명적입니다. 특히 돌연사 원인의 대부분이 심혈관 질환입니다. 이 두 질환의 첫 징후나 증상이 치명적이기 때문에 둘 다 조용한 살인자로 불립니다. 이 두 질환은 보통 동맥경화증의 과정에서 발생합니다. 동맥경화증은 대개 음식과 생활 습관에서 비롯되는 질환입니다. 따라서 예방이 최선의 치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1주차에 읽은 무기가 되는 스토리 기억하시죠? 나를 그리고 우리 제품을 브랜드로 만들기 위해서 이 공식을 항상 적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느 캐릭터가 난관에 직면합니다. 그때 가이드를 만나죠. 그래서 가이드가 계획을 제시하고 행동을 촉구합니다. 그래서 나의 도움을 받아서 실패를 피하고 성공으로 끝맺는 이 스토리가 기억나시죠? 여기에 맞춰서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자, 주인공은 혈관 건강에 문제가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가 직면한 난관은 이대로 계속 방치했을 때 나빠진 혈관은 기억력을 감퇴시키고 그리고 각 장기의 기능뿐만 아니라 성기능까지 떨어뜨립니다. 심장에서는 동맥경화로 인해 심근경색이나 그리고 뇌에서는 뇌졸중, 그리고 모세혈관에서는 정맥류와 시력저하 등이 발생하게 됩니다. 가이드를 만난다. 여기서 나와 나의 제품을 만납니다. 계획을 제시한다 해서는 식습관, 생활습관 전체에 걸쳐서 원인을 분석하고 하나씩 단계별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생활 전반에 걸쳐서 삶을 재조정해야 될 시기라는 것이죠. 행동을 촉구한다 해서 새로운 식습관, 그리고 운동, 마음챙김, 영양처방, 관계 개선, 스트레스 개선 등의 통합적인 처방을 제시하고 그리고 실천을 지속적으로 촉구합니다. 나의 도움을 받아 실패를 피한다. 만약 나를 만나지 않았다면 심장병으로 사망할 가능성이 40%, 동맥경화로 인해서 고통스러운 삶을 살게 될 가능성은 50%입니다. 하지만 나의 계획대로 삶을 재조정함으로써 혈관을 다시 건강하고 젊게 만드는 데 성공하게 됩니다. 휴양지에서 노후를 즐기는 사람으로 바뀌게 된 것이죠. 이런 멋진 로드맵을 보여주십시오. 그럼 먼저 혈관과 혈액의 정의에 대해서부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혈관은 혈액을 전신으로 운반하는 파이프와 같은 긴 관이죠. 총 길이는 약 10만 킬로미터 정도이고 한 바퀴를 도는데 약 3, 40초 정도가 걸리게 됩니다. 혈액은 신체의 모든 부위에 산소와 영양소를 공급하고 그리고 이산화탄소와 노폐물을 제거해서 가지고 옵니다.
자, 이거 우리 중학교 때 배운 건데 한번 복습해 보겠습니다. 체순환과 폐순환 기억나시죠? 체순환은 온몸 순환을 얘기하는데 혈액은 먼저 심장, 그 중에서도 좌심방, 방실 기억나시죠? 그죠? 심장에서 동맥으로 그리고 모세혈관을 통해서 온몸으로 체순환을 하게 되죠. 온몸 순환을 통해서는 혈액과 조직세포 사이에 물질 교환이 일어납니다. 물질 교환은 산소와 영양소를 조직세포에다가 운반하고 그리고 조직세포로부터는 이산화탄소와 노폐물을 받아오는 것을 말합니다. 그럼 심장에 돌아온 혈액은 폐순환, 폐를 통과하면서 이제 기체 교환을 하게 되는 것이죠. 기체 교환을 통해서 조직세포로부터 받아온 이산화탄소와 그리고 신선한 산소를 교환하게 됩니다. 폐순환을 통해서 깨끗한 산소가 다시 심장을 통과해서 온몸으로 순환을 하게 되죠. 혈류순환은 산소와 영양소 그리고 이산화탄소와 노폐물의 물질 교환이 얼마나 잘 이루어지는가가 건강의 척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제 혈관은 체온과 수분 그리고 면역세포를 몸 전체에 운반하는 통로 역할도 합니다. 자, 이런 혈관이 혈전이나 콜레스테롤로 막히면 이제 문제가 발생하게 되죠. 혈전은 결국 동맥을 막을 때까지 성장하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혈관이 약 90%까지 막힐 때까지 아무런 전조 증상을 느끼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혈관 질환의 가장 주요한 원인으로는 동맥경화증을 들고 있습니다. 동맥경화증은 혈관 내막에 지방질이 쌓여서 혈관벽이 두꺼워지고 동맥벽이 점점 점점 탄성을 잃어서 단단해지는 것을 말합니다. 혈전 생성은 주로 혈액과 혈관 내벽에 단백질 농도가 높아지는 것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호모시스테인 아시죠? 호모시스테인은 필수 아미노산 중에서 메티오닌의 대사 과정에서 만들어집니다. 비타민 B12와 비타민 B9 있죠? 엽산. 엽산이 부족한 경우에 호모시스테인 양이 증가하게 됩니다. 메티오닌은 주로 붉은 고기나 아니면 우유나 유제품 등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호모시스테인은 독성 물질로 체내 혈중 농도가 올라가며 혈관을 손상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동맥경화증을 유발하게 되죠. 심혈관 질환의 발생 위험을 평가할 때 호모시스테인이 콜레스테롤에 비해서 약 40배 이상 더 위험하다고 합니다. 콜레스테롤이 문제가 아니라 혈관 내벽에 생긴 염증이 문제라는 것이죠. 그래서 몸에 염증이 없다면 콜레스테롤은 혈관벽에 쌓이지 않습니다.
혈관 내벽에 상처가 생겼을 때 콜레스테롤이 반창고 역할을 하게 되죠. 그래서 혈관 내벽을 치료하기 위해서 혈관 내벽에 콜레스테롤이 생기고 거기에 혈소판이 더 덕지덕지 침착하게 되죠. 자, 혈관 질환의 위험 요소들을 보면 굉장히 많은 요소들이 있습니다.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흡연 등이 대표적인데요. 지금까지는 고혈압이 동맥경화를 일으키고 그리고 심장마비의 원인이 된다고 보았죠. 그래서 병원에서는 혈압을 낮추는 것을 치료의 거의 전부라고 믿어왔습니다. 하지만 고혈압은 우리가 그 환자혁명에서 다들 보셨죠, 그죠? 고혈압이 문제가 아니라 뭐가 문제라고요? 동맥경화가 문제라고 하죠. 그래서 혈압이 높은 건 결과일 뿐입니다. 노인들의 혈압을 억지로 낮춰 놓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뇌에 산소와 영양 공급이 부족해서 오히려 치매를 유발하게 된다고 하죠. 그래서 아파트로 치면 수압이 너무 낮아서 15층까지 수돗물이 못 올라가는 것과 똑같은 이치라고 합니다. 혈압약으로 인한 부작용으로는 역류성 식도염, 그리고 치매, 관절염 등이 있습니다. 반면에 혈압약을 통해서 예방하고자 하는 심장마비나 뇌졸중은 전혀 줄지 않고 있다는 거죠. 이것 외에도 다양한 발생 원인이 있습니다. 가족력도 있고요. 그리고 연령, 나이, 남자는 45세 이상, 여자는 55세 이상, 그리고 비만, 스트레스, 운동 부족, 그리고 여성 폐경기 이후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위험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그중 가장 큰 요인으로 작용하는 것이 바로 흡연인데요. 흡연은 심장질환과 뇌졸중의 중요한 두 가지 위험 요인인 혈소판 응집과 그리고 피브리노겐 수치 상승을 동시에 유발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미국 공중위생국 국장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흡연이 심장질환의 가장 중요한 위험 요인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서구화된 식습관이죠. 붉은 육류 위주의 식사, 그리고 운동 부족, 비만, 그리고 스트레스, 그리고 저도 A형인데요. A형 행동 양식의 성격도 위험하다고 합니다. 또 하나 더 말씀드리면 걱정, 그죠? 걱정도 심장에 굉장히 해롭다고 합니다. 그래서 행복한 심장이야말로 심장질환의 가장 강력한 약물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혈관 질환의 종류로는 주로 이제 심장 질환으로 협심증과 심근경색을 들 수 있죠. 그리고 뇌혈관 질환으로 뇌경색과 그리고 터지는 출혈, 뇌출혈이 있습니다. 그리고 말초혈관 질환으로는 대표적으로 하지정맥류가 있죠. 협심증은 심장으로 가는 혈관의 지름이 감소해서 심장에 충분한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해주지 못할 때 심장 근육이 허혈 상태에 빠지는 것을 얘기합니다. 심근경색은 심장 근육에 충분한 혈액 공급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심장 근육이 괴사하는 질환이죠. 자, 이 두 가지의 차이는 뭐냐면 심근경색을 만약 심장질환이 100% 막혔다고 가정한다면 협심증은 약 60 내지 70% 정도 막힌 경우를 얘기합니다. 다시 얘기하면 협심증이 발전하면 뭐가 된다고요? 심근경색으로 진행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뇌혈관 질환은 주로 뇌졸중으로 불리는데 뇌혈관이 막히는 뇌경색하고 그리고 뇌혈관이 터지는 뇌출혈로 나타나게 됩니다. 무엇보다 초기 증상이 없어서 더 위험하다는 것이죠. 그리고 말초혈관 질환으로는 주로 다리에 혈액을 공급하는 혈관이 동맥경화증으로 좁아져서 생기는 하지정맥이 가장 흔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혈관 질환의 초기 증상을 보면 고혈압이나 당뇨, 그리고 흡연, 비만, 그리고 또 한 가지 심장질환 가족력이 있는 사람 같은 경우에 한쪽 팔다리에 마비가 오거나 혹은 갑작스럽게 말이 어눌해지거나 전에 없던 두통과 어지럼증, 시야 장애가 오는 경우, 이럴 때는 심장마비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경고 증상이라고 봐야 합니다. 그리고 심근경색은 3분이 생사를 가르기 때문에 가족이나 지인이 심폐소생술을 미리 알아놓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급성 심근경색은 가슴을 쥐어짜는 듯한 흉통, 호흡곤란, 구토, 두통, 발한 등이 동반됩니다. 그 뇌경색은 골든타임이 3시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발병 즉시 119를 불러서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그래야만 후유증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깃볼주름 잘 아시죠? 그죠? 깃볼주름이 심장질환과 연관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깃볼은 정맥이 많이 몰려있기 때문에 일정 기간 혈류가 감소하면 혈관상에 붕괴가 일어나서 사선주름이 생기게 된다는 것이죠. 자, 그리고 혈관 건강을 쉽게 확인하는 방법으로 혀 밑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혀 밑에 천근이라고 두 개의 굵은 핏줄이 보이시죠? 그죠? 이 두 핏줄이 정맥류라서 이렇게 파랗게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오염 정도를 확인할 수 있는데 천근이 푸른색을 띌 경우에는 정상이에요. 근데 검은색에 가까운 빛깔을 띠게 되면 혈액순환에 문제가 있고 노폐물이 많이 축적되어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혈액이 동맥에서 모세혈관으로 정맥으로 되돌아오죠. 그래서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을 경우에 정맥에서 정체돼서 울혈이 생기게 됩니다. 혀 밑에 이 정맥류가 위험한 이유가 머리와 가깝기 때문에 머리 쪽 혈액순환을 보여준다는 것이죠. 그래서 설하정맥이 시퍼렇게 툭 튀어나와 있는 경우에 혈관 질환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 그렇다면 혈관 질환을 예방하기 위한 수칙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담배와 술은 무조건 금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운동은 하루 30분 이상, 운동은 목숨 걸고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운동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심장의 혈액과 산소 공급을 개선하고 심장 기능을 강화시켜줍니다. 그래서 노인분들이 운동만 하셔도 심장 질환을 많이 예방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불포화 지방산과 오메가3가 풍부한 음식, 그리고 식이섬유가 풍부한 과일과 채소, 그리고 네 번째는 항산화제와 영양제를 보충해 주시고, 그리고 다섯 번째는 명상이나 요가 등 마음챙김 수행을 통해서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합니다. 여섯 번째는 적정 체중과 허리 둘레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두 가지 방법으로 심장 질환을 재촉한다고 합니다. 그 하나가 심각한 체중 증가이고 다른 하나는 지나치게 굵은 허리라고 합니다. 과도한 살들이 허리 주변에만 있어도 위험한데 복부에 있는 지방세포에서 혈관에 염증을 일으키는 호르몬을 분비하기 때문에 더 위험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체중을 5%만 감소시켜도 심혈관 질환이 많이 개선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혈관에 좋은 음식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혈관은 혈관 내피 세포의 건강 상태에 따라서 혈관을 확장시키는 산화질소를 생성하느냐 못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NO, 산화질소에 대해서는 많이 들어보셨죠, 그죠? 그래서 요즘 유행하는 혈관 영양제는 거의 다 혈관 내피 세포를 건강하게 하는 산화질소를 생성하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협심증에 먹는 약 니트로글리세린이라든지 아니면 혈관 확장제, 이소소르비드 같은 경우에 대부분 다 유기질산염 계통의 약입니다.
그렇다면 이걸 대신할 만한 좋은 식재료들, 음식들을 먹으면 더 좋겠죠. 그죠? 그래서 그런 음식들을 살펴보면 가장 좋은 염증 제거제, 그리고 심혈관 치료제로 각광받고 있는 것이 커큐민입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이제 혈관 내피 세포가 건강하면 산화질소를 만들어낸다고 했죠, 스스로. 그런데 이 산화질소를 합성하는 효소가 40세가 넘으면 60% 감소하고 60세가 넘으면 15%까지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면 혈관 이완이 잘 안 돼가지고 심근경색이나 뇌경색이 잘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신은 우리에게 또 하나의 산화질소 공급처를 만들어 뒀습니다. 뭘까요? 음식이죠. 그죠? 근데 그냥 음식만 먹어서 되는 게 아니라 이 음식이 내 장 속에서 미생물과 잘 협업을 해야만 산화질소를 잘 만들어낸다고 합니다. 그래서 장이 건강해야 혈액이 맑아진다는 것이죠. 그럼 혈관 관리에 좋은 음식들, 첫 번째는 강황, 그리고 베리류, 산딸기류, 그죠? 베리류, 그리고 석류, 마늘, 그리고 비트, 양파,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산화질소를 대량 생산해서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류 흐름을 좋게 만드는 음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혈관 관리에 좋은 영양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뭐니 뭐니 해도 가시연근키를 꼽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가시연근키는 일단 어혈을 풀어주죠. 혈전, 어혈을 풀어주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혈관 순환에 도움을 주고요. 그리고 밀크시슬에는 한 60, 70%의 실리마린이 들어있죠. 밀크시슬은 간질환의 최고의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간은 심장의 최대 수호자입니다. 간은 1분에 1리터 이상의 혈액을 걸러내죠. 그래서 간에서 걸러내지 못한 이산화탄소라든지 아니면 독소라든지 이런 것들은 거의 이제 심장과 혈관에 손상을 주게 되죠. 그 두 번째는 키토올리고당입니다. 키토올리고당은 혈관의 청소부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혈중 콜레스테롤을 개선하고 암이나 그리고 바이러스 중금속, 미세먼지를 흡착해서 배출하는 역할을 합니다. 세 번째는 닥터 RTG 오메가3입니다. 닥터 RTG 오메가3에는 아까 산화질소를 잘 생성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항염증 효과, 그리고 나쁜 콜레스테롤 LDL과 중성지방을 감소시키고 HDL 수치를 높이는 역할을 합니다.
그 질산화물의 생체 이용률을 높여서 혈관 건강을 향상시키는 역할을 하죠. 네 번째는 혈압엔 Q10입니다. 혈압엔 Q10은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뭐죠? 에너지 생성이에요. 에너지 생성. 그런데 우리 몸 중에 에너지를 가장 많이 소모하는 데가 어디일까요? 네, 바로 심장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필요한 영양소고요. 또 하나는 스타틴 계열의 고지혈증 약을 복용하고 있는 분은 반드시 코엔자임 Q10을 같이 처방해서 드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스타틴 계열의 약들이 대부분 그 간에서 코엔자임의 체내 합성을 방해하기 때문이죠. 다섯 번째는 마그네슘입니다. 그 심근경색, 급성 심근경색 때 맞는 그 마그네슘 주사 아시죠? 그죠? 이게 마그네슘입니다. 그래서 관상동맥을 확장시켜서 심장으로의 혈액순환은 물론 말초혈관까지도 순환이 잘 되게 하는 제품이 바로 마그네슘입니다. 그래서 칼슘과 마그네슘은 심장 건강에 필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또 하나 비타민 B군 6, 9, 12가 중요하죠. 이것들이 부족하게 되면 호모시스테인이 쌓여서 혈관벽을 상하게 만들고 콜라겐 합성을 방해합니다. 그래서 혈관에 혈전을 만드는 주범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그리고 비타민 C와 E가 다 중요한데요. 비타민 C, E는 둘 다 강력한 항산화제로 협동 작업을 합니다. 그래서 비타민 E를 재활용하고 나쁜 콜레스테롤이 산화되는 것을 방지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혈관의 콜라겐을 강화해서 혈관의 탄력을 좋게 만드는 역할을 하죠. 비타민 C. 그리고 포도씨 추출물도 역시 혈관의 탄력을 좋게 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뇌혈관에 생생큐를 추천하고요. 말초 혈관 관리에는 플러스 보라지유까지 추천을 합니다. 생생큐는 기억력 개선과 혈행 개선을 한꺼번에 할 수 있는 복합 기능성 제품이죠. 주 원료가 은행잎 추출물과 그리고 EPA, DHA 500mg입니다. 은행잎 추출물은 기억력과 혈행 개선에 대한 기능성과 안정성을 인정받은 원료죠. 그리고 EPA와 DHA가 하루 500mg이 들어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EPA와 DHA 합이 500mg 이상이면 혈중 중성지질 개선과 그리고 혈행 개선 두 가지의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식약처의 인정을 받게 됩니다. 두 가지요. 그런데 이것이 0.9 이상이 되면 거기서 건조한 눈을 개선하는 눈 건강에도 도움을 줄 수 있고 또 하나 기억력 개선까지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네 가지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얼마가 넘어가면요? 0.9g요.
무슨 얘기냐면 EPA와 DHA가 1g, 1000mg이 넘어가면 네 가지 기능성 효과를 한꺼번에 얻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현명하게 드시는 방법은 닥트 RTG 오메가3가 EPA와 DHA 합이 얼마죠? 1000mg이죠. 그래서 이것과 생생큐를 같이 드시면 훨씬 더 비용 대비 시너지를 크게 볼 수 있고요. 그건 별로 돈에는 상관하지 않겠다. 그러면 생생큐를 두 번 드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달맞이 종자유 그리고 보라지유, 감마리노렌산인데요. 그 중에서 우리가 쓰고 있는 것은 보라지유죠. 보라지유가 20에서 23% 정도의 감마리놀렌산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함량이 가장 높다는 것이죠. 그래서 보라지유는 말초 신경에 좋을 뿐만 아니라 월경전 증후군과 그리고 생리통 완화 그리고 피부 개선에까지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장이 깨끗해야 피도 깨끗하다고 아까 한번 말씀드렸죠. 그죠? 그래서 장에 좋은 미생물이 많아야 내가 먹은 음식과 협업을 통해서 산화질소를 잘 만들어냅니다. 장을 깨끗하게 청소하기 위해서는 일단 세 가지를 기억하시는 게 좋습니다. 우리가 청소할 때 필요한 세 가지 뭐가 있죠? 일단 좋은 물, 깨끗한 물이 많아야 되죠. 그리고 빗자루, 걸레. 이 정도면 이제 기본적인 청소를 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장을 청소할 때도 좋은 물과 그리고 빗자루 역할을 하는 식이섬유, 그리고 정장작용을 해주는 걸레 역할을 충분히 해줄 수 있는 유산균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피를 만드는 원료가 어쩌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죠. 생식만큼 좋은 원료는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김수경 박사님도 강의를 하실 때 항상 이런 말씀을 하셨죠. 생식은 신품 배터리다. 익힌 음식은 재생 배터리다. 이렇게 말씀하신 게 기억납니다. 그래서 굳이 우리가 신선한 식재료를 사가지고 그걸 익혀서 재생 배터리로 만들어서 먹는다고 아주 한심해 하셨죠. 그렇다면 요리는 최소한으로 우리가 요리를 하고 자연에 가까운 전체식으로 하는 것이 우리가 좋은 피를 만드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운동에 대해서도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주 5회 이상 30분 이상의 유산소 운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심장에. 그래서 걷기라든지 자전거 타기, 수영 등이 대표적입니다. 근데 우리가 쉽게 할 수 있는 거 그냥 산책하면서 파워워킹, 그리고 집에서 엘리베이터 타지 않고 계단 오르내리기, 이것도 꾸준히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2시간만 앉아서 작업을 하게 되면 다리에 흐르는 혈액의 점도가 높아진다고 합니다. 금방 혈전이 생긴다는 것이죠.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1시간마다 5분 정도 제자리 걷기라도 해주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가장 좋은 것은 30분 간격으로 3분 정도 제자리 걷기나 스트레칭을 해주면 혈전이 다시 풀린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는 종아리는 제2의 심장이라고 합니다. 내려간 피를 다시 올려주려면 종아리가 튼튼해야 되겠죠. 그래서 종아리를 수시로 마사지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자, 예방이 최선의 치료입니다. 왜냐하면 심근경색, 뇌경색은 시간을 기다려주지 않죠. 그래서 예방이 최선의 치료이고요. 먼저 나의 혈관 건강을 먼저 잘 관리하시고 다른 사람들도 이 혈관 관리의 필요성을 깨닫고 관리할 수 있도록 교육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세상이 필요로 하는 일을 하면서 우리가 돈을 버는 방식입니다. 언제나 모델은 내가 되어야 합니다. 따라하고 싶은 모델이 되셔야 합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혈관 건강을 위한 좋은 습관을 루틴으로 만들어서 우리 다 같이 멋진 휴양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